칼리버 십만 원 충전했고요. 아, 그 넥슨 연동한 다음에 넥슨 충전했어야 되는데, 아, 귀찮아가지고. 아니, 무슨 뭐 넥슨 포인트 뭐 그런 것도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에라이 씨, 스팀으로 충전하지 했더니만 씨발 스팀 그 달러로 하잖아. 그래서 십 칼리버 그 얼마냐 이거 십구만 팔천 원짜리 이거 샀거든. 이거 샀는데 이 달러로 돼가지고 이씨 오천 원 더 붙어서 나왔어. 이 개 같은 거 이거 이씨. 무조건 넥슨 연동하신 다음에요, 넥슨 캐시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천 원 날렸습니다. 저. 왜 충전했냐? 니어 오토마타. 그러고 이제 이네즈 스킨이 나오기 때문이죠. 딱 사고 싶은 게 있었어. 최후의 비수 스킨. 이거요. 진짜 권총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그냥 최후의 비수가 진짜 멋없게 생겼거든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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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궁극무기냐 임마? 아, 프레이나 이거 사야 되나? 이 충전해놓으면은 자꾸 이거 쓰고 싶다니까. 이래서 내가 충전을 미리 안 해놓은 건데, 얼티밋 캐릭터들이 계승자 나올 때마다 스킨도 같이 나오잖아. 여기서 제일 고트가 뭐냐면요, 프레이나예요. 미쳤잖아 그냥 이씨. 이 일단은 머리가 말이 안 돼. 머리가 머리가 존나 이쁘게 나왔어요. 무슨 뭐 아이돌처럼 나왔어. 와, 이 번들 그냥 두 개 다 사고 싶다 진짜. 후원 받겠습니다. 와, 글레이는 옷이 존나 잘 나온다. 아, 딱 이 그거 살라 했어요. 십가성비인데 알비온 시크릿 서비스 이거 살라 했어. 아니, 옷 존나 이쁘지 않아요 이거? 심지어 통합 스킨이야. 말이 되나 이씨. 바로 사버려. 모기 스킨 최후의 비수. 여기까지 일단 사겠습니다. 아, 이네즈랑 존나 잘 어울릴 것 같잖아 이게. 아, 네, 봤는데 여기다가 흰색으로 하는 게 존나 예쁘더라. 아, 흰색 존나 예쁘잖아 이거. 미쳤잖아 이씨. 나머지는 뭐 굳이 안 바꿔도. 흰색, 흰색은 별론데. 이렇게가 제일 이쁜데? 와, 야, 비수는 스킨 무조건 껴야 된다 이거. 존나 예쁘다. 여-, 여기 보라색을 바꿔야 돼. 와, 이렇게, 이렇게 그냥 완전 검정색 하니까 그냥 총 같다. 에나멜 딥 블랙 이거던데. 에나멜 딥 블랙 아니면 real matte black 이건데. 개지리는데? 와! 우와! 총 존나 멋있다 이씨. 우와! 이거거든 씨. 와, 이래서 스킨 사야 돼 퍼디는. 와, 야, 무기 염색 개지리겠다 이거 씨. 와, 대박. 야, 최후의 비수는 스킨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이거. 총 존나 멋있어. 아, 이제 생각해보니까 칼리버 충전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, 시즌 쓰리 나오면은 교환 시스템 생기거든? 거래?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팔면은 칼리버를 벌 수가 있어요. 그걸로 스킨 사시면 됩니다. 칼리버 쌀먹 들어가자.
A few moments later.
오늘 이네즈 스킨 나오거든요. 봅시다. 뒤틀린 숭배 이거야? 아, 에, 괜찮은데? 인게임에서 보면은 머리가 별로다. 머리만 바꾸면 될 듯? 이게 더 나은데. 몰라, 예쁘다 정도는 아니고. 나는 이네즈는 알비온 시크릿이 제일 이쁘고, 그 다음에 이제 엑시온 나오면은 이네즈 스킨 나오거든요. 그게 존나 예뻐. 이런 느낌이다. 스킨이 없으면은 일만한 정도? 이게 컨셉이 그걸로 잡았잖아. 수녀? 수녀복? 그러니까 그 느낌보다는 뭔가 요 포인트 때문에 수녀 느낌보다는 광대 느낌이 나요. 그래서 보면은. 끝.